구월달 편집자입니다. 근데 그냥 떠드는 거 이렇게 녹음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안, 얘기 안 하잖아.
그냥 색다른 동아리. 소재를 어떤 걸로 하면 될까요?
딱 들어와서 어 되게 딱딱한 분위기네요. 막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 거야.
사실 저희 둘 다 뮤지컬을 좋아하니까 뮤지컬 얘기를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얘가 들어와서 그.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다 오셔서 먼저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네 개 오늘 발표를 할 거고, 이따가 생각하는 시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투표 진행해서 오늘 쿠키 기획안 최종 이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청춘피디아 육 기 홍보부 재와 예!
네. 사람입니다. 안녕. 저희가 오늘 왜 여기에 왔죠? 젠님?
그건 바로 오늘 청춘피디아 육 기의 첫 녹음 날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와우! 저희가 이번에 라디오 동아리에서 이제 웹 미디어 동아리로 약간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만큼 첫 유튜브 영상으로 저희 청춘피디아 방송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좀 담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과연 청춘피디아 육 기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 유부인데 가는 길에 마주쳤어요.
<laughs> 오늘 첫 녹음 어떠세요?
네, 첫 녹음 육 기랑 처음 해서 너무 떨려요.
자신만의 녹음 팁이 있으시다면 전수해주세요.
저의 녹음 팁이요?
네.
어, 난 이 세계 가장 최고의 말주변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면서 녹음을 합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청춘피디아 육 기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어, 육 기 오늘 두 번째 보는 날인데 너무 신나요. 잘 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녹음 화이팅 하세요. 이따 봬요.
안녕.
안녕. 아니, 이게 누구? <laughs>
안에 분위기가 아주 어색합니다. 육기 친구들이 처음 와서 그런지 제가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데요.
네. 네네네.
네네.
어, 잘 모르겠어. 너무 어색해가지고 저도 막 다 떨리더라고. 제 오기 처음이 생각나가지고.
닉네임이랑 같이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민망하네요. 겨울이고요.
첫 녹음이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떨려요. 그리고 너무 피곤해요, 지금.
어...
알바하고 와가지고. 어, 저도인데! 어, 텐션이 너무 높은 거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오신 거예요?
오.
네.
그렇습니다.
지하철 파업했는데.
감동.
홍보부 열정, 열정.
감동.
사실 저희 둘 다 아이들이라
네. 맞아요, 맞아요. 청피 대표 아이죠?
예, 많이 기가 죽어있는 상태인데.
네. 청춘이들이 모여있는 컴포즈 커피로 한번 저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성을 잃어버린 얼지라고 합니다.
아, 윤얼지?
이열, 아, 그냥 얼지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 얼지. 청춘피디아에서 뭘 맡고 계시죠?
아, 저는, 어,
귀여워, 귀여워. 여러 줄을 맡고 있습니다. 첫 녹음 현장 기분이 어떠세요?
네. 어, 너무 떨리고 약간 설레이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꽤 기네요 이거 진짜.
그러면 활동 포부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음, 열심히 재미있게 <laughs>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나 닉네임 자기소개.
아, 네. 저는 육 기로 새로 활동하게 된 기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첫 녹음 소감이 어떠세요?
아, 첫 녹음인데 지금 좀 떨리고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아,
어,
기대가 돼요.
아, 좋습니다. 그럼 앞으로 활동 포부 같은 게 있어요?
어, 앞으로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진님, 왜 그렇게 입을 막고 계세요?
저도 하는 건가요? 저도 하는 건가요?
우리 홍보부를 이렇게 부끄럽게 만든 장본인이.
장본인.
아니, 너무 기특하고 이렇게 잘해줘서 진짜 기대됩니다.
저 죄송한데, 어, 네? 혹시 어떤 노래 부르세요?
아, 저 팟빵의 청춘피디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청피 오기 지금 육 기의 대본 작가 부장을 맡고 있는 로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육 기로 함께하게 된 파랑입니다.
야, 파랑. 나에게 파랑이란?
제일 좋아하는 색.
아, 그러면 첫 녹음을 앞두신 소감이 어떠신지?
굉장히 떨리고요.
네.
하지만 열심히 하긴 할 건데
아,
그냥 저, 절지만 않았으면
그럼 앞으로 함께 활동하게 될 육기 친구들에게 한마디를 해볼까요?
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양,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이제 그냥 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죄송했습니다.
아, 이렇게?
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안녕하세요.
저 그냥 유튜브 안 하면 안 돼? 나 진짜 유튜브 하기 싫어.
저희 집에 갈게요.